안녕하세요, 나경남 기자입니다. 저는 지금 BMW 모토라드 부스에 와 있는데요. 여기 걱정이 많이 돼요. 왜냐면 제가 되게 좋아하는 음악들을 많이 틀어놓고는 있습니다만 이게 저작권상으로 문제가 될 가능성이 높아서 그렇습니다. 쿠프라 브로마이드도 좋아. 좋다. 당연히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가장 궁금한 게 F 사오공 지에스일 거라고 생각합니다만 저는 그거 먼저 보여드리지 않겠습니다. 왜냐면 저는 이걸 보여드리고 싶거든요. 발렌티노 로시가 타고 있는 BMW race car입니다. 보시다시피 발렌티노 로시의 이름이 들어가 있죠. 발렌티노 로시는 자동차를 타면서도 굉장히 빠릅니다. 요거 touring car죠. 이거 지티 챌린지 나가고 있는데 최근에도 레이스에서 일 등을 해가지고 우리 팀, 물론 같이 혼자서 탄 게 아니라 팀으로 탔습니다만 이 엠포 지티쓰리 타고선 굉장한 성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거 해외에서 그 발렌티노 로시의 생일 사십육 번째, 마흔여섯 번째 생일을 기념해갖고 그 에디션이 나왔었습니다만 이거는 그 에디션의 형태를 띠고 있지는 않습니다. 헤드라이트 여기 부분에 그 발렌티노 로시의 특유의 형광 옐로우 컬러가 적용되어 있는 게 일반 시판 모델로 나왔었거든요. 하지만 국내에는 당연히 도입되지 않았습니다. 발렌티노 로시가 누군지 모르겠죠. 여기 M 부스로서 이렇게 꾸며져 있는데 지금 엠 원, 에, M, M 천 알알이 지금 위치해 있고요. 이쪽에 쭉 M 버전의 모터사이클들이 쭉 있습니다. 그, 이 정도는 사실 M 대접은 해줘야지. 오, 이거 M 천 알이잖아요. 이거 오, 정말 엄청 예쁘다. 어, 요 정도 대우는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엑스알이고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보러 갈까요? F 사오공 GS? 그렇지 않습니다. Concept RR 먼저 보시죠. 비엠더블유가 앞으로의 그 레이스, 어, 슈퍼바이크에 있어서 제시하고 있는 청사진 내지는 미래 계획의 어, 구체화된 모습이 바로 여기 있는 콘셉트 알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전반적으로 디자인도 나쁘지 않고요. 멋져요. 그리고 BMW 다운 엔지니어링이 가해져 있겠죠. 하지만 어, 글쎄요. 크게 달라진 느낌이 없기도 하고요. 개인적으로는 썩 그렇게 감흥이 별로 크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 옆에 BMW 모토라드에서 그리고 모토 트레이너로 해가지고서 바이크를 타게 해주고 있는데 에스 천 알알이죠. 그런데 보시면 이거 모토지피 게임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 BMW 모토라드는 모토지피에 나가지 않는다. 심지어 에스비케이도 철수한다는 얘기까지 있었어요.
이번 EICMA 쇼에서 가장 하이라이트, BMW 모토라드에서 하이라이트는 F 사오공 지에스일 겁니다. 어, 근데 생각했던 것만큼 임팩트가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물론 이 클래스가 굉장히 중요하고 꽤나 어필을 할 수 있는 그 층이 다양할 거라고 생각은 들지만요. 그렇게까지 예전에 컨셉트 형태로 발표됐을 때하고 큰 차이가 없기도 한데 또한 그만큼 뭔가 기대를 모았던 것에 비하면 약간 좀 부족하지 않나라는 생각도 듭니다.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어떤 점에 아쉽냐? 어, 배기 머플러가 좀 너무 못생겼다라거나, 그리고 와이어 스포크 휠이 아니라 예전에 삼일공 GS 계열에서 사용됐을 것 같은 그런 휠이 적용되어 있는 부분도 약간은 좀 아쉽게 느껴집니다. 어, 지금 보시다시피 ground clearance, 차고, 차체 차고 자체는 꽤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실제로 앉아봤을 때 발 뒤꿈치가 양쪽 다 들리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프론트 헤드라이트 디자인의 경우에는 현행 지금 천삼백 GS 플래그십 모델의 디자인과 매우 닮아 있는데요. 그게, 어, 삼일, 사, G, F 사오공 지에스의 경우에는 그 플러스 요인이 될 수 있겠지만 마치 우리 GS 형님한테는 조금 마이너스 요소가 아닐까요? 뭐 그런 부분도 약간, 어, 신경이 쓰이는 부분입니다. 지금 옆에다가 액세서리 장착해 놓은 거 보면, 어, 케이스를 달아놓지는 않고 textile 형태의 가방을 장착을 해놨습니다. 여기 보면요, 요렇게 지금 계기판에서도 full color 티에프티 계기판이 적용되어 있고 그 위에는 별도의 모니터가 또 장착이 가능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지에스니까요. 요렇게 요 안에 보이는 요런 지금 그 요 뭐야 뭐가 아 장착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죠. 요런 거 같이 장착할 수 있게 돼 있는 것도 어우 쏘리 매력적이라고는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전반적인 퀄리티 자체가 나쁘지 않습니다. 계기판을 보면 일단 full color의 대형 계기판이 적용되어 있는 것도 볼 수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어, 이 컨트롤 시스템들도 굉장히 비싼 오리지널 타입입니다. 그래서 이게 오히려 너무 그 차, 차량 가격 자체가 너무 높아지는 것은 아닐까 걱정스럽기도 합니다. 계기판은 이렇게 조정이 가능하고 요걸로 다양하게 dynamic traction control부터 스포츠 모드, 어, 레인 모드 다양하게, 그러니까 스포츠, 스포츠로 놓으면 계기판 자체가 이렇게 스포츠에 집중하고 있는 상태가 되는 거였고, 아, 저 정말 거슬리는데 지금 밖에 배경음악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요. 걱정이 됩니다. 약간 계기판 요렇게도 보여지고요. 어, riding mode도 모드 버튼은 이쪽에 있으니까 요걸 누르면 네, Rain, Enduro Pro, Rain, Enduro Pro 두 가지 모드밖에 없는 건가요? 어, 이상한데? 희한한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지금 보면 셋, 어, 티에프티 계기반과 이 내비게이션 요 위에 있는 거 사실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해놓은 것 같습니다. 어, 요것도 같이 연동이 되는 비엠, 이것도 BMW 모토라드의 순정 액세서리라고 볼 수 있겠네요. 아이고야. 지금 보시면 어, 저 앞쪽에 있는 거 지금 우리 어, 모두가 촬영하고 뭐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이쪽에 적용된 게 wire spoke wheel입니다. 그 tubeless 타입의 wire spoke wheel, 그래서 아웃 spoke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게 아마도 제가 봤을 때는 그, 그 알 나인티, 알 십이 구십 요 계열에서 사용했던 지엘엠의 휠이 아닐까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지금 보시면 이걸 해서 앞에 눈앞에 보이고 있는 이 모델은 그 일, 어, normal GS, 아, normal F 사오공 지에스에서 이런저런 액세서리류들이 적용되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를테면 지금 여기 있는 handlebar guard라던가 어, handlebar 자체도 약간 좀 다른 것 같아요. 오리지널하고는 조금 다른 느낌이고요. 요렇게 시트의 경우에도 조금 더 어, 확실히 차별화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 일체형 시트잖아요. 근데 normal 상태에서의 시트는 이렇게 분할형, 분할형 시트라는 점, 그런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얘는 tapered handlebar로 가운데는 두껍고 그 밑 끝으로 갈수록 얇아지는 타입이지만 어, 이것도 마찬가지긴 하군요. 어, 마찬가지입니다. 이건 같은, 같은 버전일 수도 있는데 약간 이것도 제형이 다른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 사이드 케이스, 엔진 사이드 케이스가 마그네슘으로 적용되어 있는 부분, 그리고 여기 휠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아크라포비치의 배기 머플러 시스템, 이것도 어, 순정 옵션으로 제공되는 것 같습니다. 글쎄요, 저는 사실은 이 F 사오공 지에스의 시장성 자체를 의심하고 싶지는 않은데요. 시장 내에서의 경쟁 브랜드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점을 생각을 해보면 경쟁력 있는 가격이 아니라면 굉장히 어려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BMW 모토라드가 갖고 있는 브랜드 파워가 분명히 있지만 그것이 프리미엄이 되었을 때 그 프리미엄이 얼마나 라이더들에게 어필할 수 있을지는 앞으로 지켜볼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BMW 모토라드의 부스에서는 여기까지만 전해드리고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지금 BMW 모토라드 부스를 떠나려고 했는데 비전 씨이가 전시되어 있어가지고 들여다봅니다. 뭐 앉아볼 수도 없게 아예 이렇게 쭉 펜스까지 쳐놨네요. 아, 그리고 사실은 이거 아무 의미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보여주기용으로 만든 것처럼밖에 보이지가 않아요. 뭔가 기능적인 부분들을 강조하고 싶고 BMW 모토라드는 자신들의 기술력을 강조하고 싶었던 것처럼 보이지만요, 저한테는 별로 큰 의미가 없다, 그냥 보여주기용이다 라고만 보입니다. 아쉽지만요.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